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이제 이천십일 년 경비지도사 경비업법 모의고사 시간입니다. 어, 제일 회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경비업법 관련, 어, 기출문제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기출문제의 반복도가 상당히 심하다라고 하는 것을 첫 번째 특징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출문제가 똑같이는 나오지 않습니다. 어, 쟁점은 똑같습니다. 어, 그러나 어, 일단 반복도가 이 똑같은 쟁점에 대해서 좀 많다라고 하는 것을 주된 특징으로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예전에 한 삼, 사 년 이전의 기출문제들과 지금 최근의 기출문제들, 한 이, 삼 년 된 기출문제들을 가만히 보면 문제 설문이 굉장히 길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문장이 길어졌다라는 말은 한 문제에 하나의 쟁점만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한 문제에서 사지선다로서 한 설문당 한 두 개 이상의 포인트가 들어있는 경우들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특징이 길다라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특징은 점점 응용 문제나 사례 문제들이 조금씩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사례형 문제나 혹은 계산 문제, 아주 간단한 계산 문제라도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의 모의고사들을 가지고 지금 모의고사로 활용하신다면 그건 좀 오류가 발생될 가능성이 있거나 아니면 단답형에만 적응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최근의 문제 사십 문제에도 어, 전체가 다 문장이 긴 건 아닙니다. 그 중에 한 두세 문제는 단답형 문제 같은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답형 문제는 어, 약간 이제 보너스 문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가장 충고를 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듣는다 하더라도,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받으시게 되는 교재 안에 해설 부분이나 관련 법률 조문을 충실히 붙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법률이 바뀌는 경우들도 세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법률 변화에도 상당히 관심을 좀 써달라라는 부탁을 먼저 드립니다. 물론 이 문제를 만들 때에도 이천십일 년도에 개정된 시행령이나 혹은 시행규칙 그리고 법률 등을 감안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는 매 조문마다 여러분들이 제가 인용을 했다 하더라도 한 번씩 읽어보시고, 그리고 법제처를 수시로 좀 참고 삼아 들어가서 조문들을 꼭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조문 변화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어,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로 법률 조문을 충실하게 읽어보았는가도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 조문에 대한 충실한 낭독 혹은 암기가 상당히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바뀐 부분까지 이 모의고사에는 한 모의고사에 쏠려 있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 흩어져서 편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회를 풀고 점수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너무 만족하시거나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습하마 혹은 이제 조문을 꼭 한번 해당 조문을 전체를 한번 본다는 느낌으로 공부를 해주시는 것이 타당하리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경비업 법령상 사용되는 용어를 정의한 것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념을 묻는 문제입니다. 라는 거죠. 정답은 일단 이 번입니다. 그렇죠? 자, 일 번부터 해설을 보겠습니다. 시설 경비 업무란 경비를 필요로 하는 시설 및 장소에서의 도난, 화재, 그 밖에 혼잡 등으로 인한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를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경비업법 제이 조 제일 호 가목에 보시면 시설 경비 업무에 관한 개념을 그대로 일단 사용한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특히 여기서는 시설을 경비한다라는 점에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설의 도난, 화재, 혼잡으로 인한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 번은 타당한 개념입니다. 이 번. 경비지도사란 경비원을 지도, 감독, 교육하는 자를 말하며 일반 경비지도사와 특수경비지도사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에 경비원을 지도감독 교육하는 자라는 부분은 맞습니다. 그러나 경비지도사의 종류는 일반 경비지도사와 기계경비지도사로 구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번 설문에서는 특수경비지도사라는 부분이 틀린 질문이죠. 기계경비지도사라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과 비슷한 내용이 바로 경비원이라고 하는 거죠. 삼 번 설문에 들어있습니다. 삼 번 경비원이라 함은 경비업의 허가를 받은 법인이 채용한 고용인으로서 일반 경비원과 특수경비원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경비지도사의 종류는 일반과 특수로 나뉘지만 경비원은 일반 경비원과 특수경비원으로 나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비지도사의 종류와 경비원의 종류를 알고 있느냐를 묻고 있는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이 번은 틀렸고 삼 번은 타당합니다. 사 번 무기라 함은 인명과 신체에 위해를 가할 수 있도록 제작된 권총, 소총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문제에서는 사 번 설문에 권총과 소총을 말한다라고 해서 그 예를 일단 포함을 시켜놨는데, 정확한 것은 인명 또는 신체 위해를 가할 수 있게 있도록 제작된 권총, 소총 등을 말한다. 그래서 등자가 들어있는 게 원래 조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틀린 것을 하나만 고른다면 이 번을 골라야 하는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개념 문제이다. 그리고 지도사와 경비원의 종류를 제대로 알고 있는가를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일 번의 정답은 이 번이었고 이 번 봅니다. 경비업의 허가 요건 중 자본금 기준이 다른 하나는 그랬습니다. 원칙적으로 이 경비 업무의 종류는 신호기 특설이라고 해서 제가 두 문자로 다섯 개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 업무 중에 자본금이 다른 하나는 특수경비 업무입니다. 특수경비 업무는 지금 이천십일 년 사월 사일부터 개정되어서 시행되고 있는 시행령에 따르면 삼억 원 이상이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설경비나 호송경비나 신변보호 그리고 기계경비라고 하는 네 가지 경부, 경비 업무는, 경비 업무는 오천만 원 이상의 자본금만으로도 설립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수경비 업무가 정답으로 정답은 사 번이 되죠. 이 번 문제는 이 개정되어서 이천십일 년 사월 사일을 개정된 조문을 근간으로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설 부분에 붙어있는 시설 기준표도 충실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겁니다. 이 문제는 나중에도 다른 쟁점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문제화 될 겁니다. 이 번의 정답은 사 번이고 삼 번 경비업 법령상 경비업의 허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일 번 경비업자가 허가증을 분실한 경우에는 그 사유서를 첨부하여 지방경찰청장 또는 경찰서장에게 허가증의 재교부를 신청하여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문제는 경비업법 시행령 제사 조 삼 항에 의해서 타당한 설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여기에 나와 있는 허가증을 분실했을 때 이외에도 재발급을 신청할 수 있는 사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조 삼 항을 보시면 영 시행, 이 시행령 사 조 삼 항을 보시면 경비업자는 경비업 허가증을 잃어버렸거나 경비업 허가증을, 그 허가증이 못 쓰게 된 경우에는 허가증의 재신청, 즉 재교부 신청에 의해서 원칙적으로 서류를 첨부하게 되면 법인의 주사무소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경찰청장 또는 해당 지방경찰청장 소속의 서장에게 재발급을 신청해야 하고, 신청을 제출받은, 신청서를 제출받은 서장은 지체 없이 지방경찰청장에게 보내주도록 되어 있는데, 이 조문도 맨 끝부분이 바뀐 조문입니다. 변경된 조문이죠. 그래서 이천십일 년 사월 사일부터 신청서를 지방경찰청 소속의 서장에게도 신청할 수 있고요. 이렇게 신청받은 서장은 지체 없이 지방경찰청장에게 보내라는 조문이 추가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변경 조문까지 꼭 한번 봐두시기 바라고요.
이때 여러분들이 첨부해야 될 서류는 두 가지가 있는데, 허가증을 잃어버린 경우에는 그 사유서를 제출하셔야 하고, 허가증을 못 쓰게 된 경우에는 못 쓰게 된 그 허가증을 제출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정답은 타당한 것이고 변경 조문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